대원문고는 한, 한 십오 년 좀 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지역 안에서 여러 가지 책을 같이 파는 종합 서점이에요. 문제집도 있고, 뭐 소설이나 아이들 유아책도 있고, 영어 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있고, 그래서 주민들이 와서 필요할 때 예, 가져가는 그런 서점입니다. 지역 서점은 처음부터 이제 학습서가 많이 자리를 차지했고요. 물론 이제 뭐 단행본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지만 아무래도 그 판매되는 거나 그런 거가 일반 도서에 비해서 학습서가 좀 비중을 많이 차지하기도 하죠. 사실 인터넷 서점이 생기고 나서 그 전에는 그래도 이제 단행본들이 학습서 나가는 그런 거만큼 또 소비가 됐을 텐데, 그거는 아무래도 인터넷하고 많이 또 경쟁이 되다 보니까 단행본보다는 아이들이 필요한 학습서가 더 많이 나가고 있어요. 지역 서점은 좀 그런 편이죠. 저희가 그 심야책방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신청을 해서 진행을 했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서울형 책방도 중간에 또 진행을 했었고, 지금이 아마 두 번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어떤, 어, 이제는 그 지역 서점도 책만 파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화 행사라던가 이런 거에서 어떤 문화 사랑방의 역할을 좀 해야 되지 않냐. 어, 좀 그래서 좀 많이 프로그램도 만들고 고민도 좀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모든 지역 서점인들이 아마 공감은 하실 텐데, 이제 아무래도 인터넷하고의 이제 그 비교도 되고 그런 여러 부분들이 예, 매출에 대해서 많이 줄어드는 부분들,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판매나, 어, 영업이나 이런 거에 어려움을 겪죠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서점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. 네. 직접 와서 책을 보고 고르는 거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아이들도 와서 책을 사고, 뭐 중고등학생도 와서 책을 사고, 그 친구가 성인이 돼서 뭐 토익을 사고 단행본을 사고 이런 거점의 역할을 좀, 어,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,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워요. 근데 이제 그 오래된 서점들도 삼십 년 이상 뭐 이렇게 운영하시는 그 지역 서점들도 어, 한 업계에서 그 정도 하면은 굉장히, 어, 얻어지는 뭐 연륜이라던가 존경할 만하죠. 그런데 그냥 문을 닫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죠. 조금 더, 어, 지역 서점을 발전시켜서 또 많이들 이용을 해 주셔서 그 자리에 있어서 계속 꾸준하게 가는 지역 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